안녕하세요. 토익혼공TV를 위해 일하는 오순덕입니다. 겁나 어려운 파트 5 10문제를 풀어보세요.
1번 자리 문제입니다. 형용사 앞이라고 늘 부사가 답인 건 아니죠. 이 문장에서 potential과 intellectual 둘 다 뒤 명사를 수식합니다. potential은 형용사로는 잠재적인 가능성이 있는, 명사로는 가능성, 잠재력입니다.
좌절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도전을 극복하기 위해 아직 개발되지 않은 잠재적인 지적 능력을 활용하면서 회복력을 유지했습니다.
2번 명사 고르기입니다. 광고 등에서 주의를 끌기 위한 궁리, 장치, 수법을 의미하는 gimmick이 답입니다. 약장수 등의 비밀장치, 속임수라는 뜻도 있습니다. 인터벌은 장소, 시간의 간격, juncture는 접합, 접속, expertise는 전문 지식인데 이건 뜻도 안 어울리지만 불가산 명사이기 때문에도 탈락입니다.
홍콩 FTS 무역 박람회에서 그들은 마케팅 수법으로 어린이 식사와 함께 무료 선물을 나눠줍니다.
3번은 형용사 어휘 문제입니다. 날렵한, 매끈한이라는 의미의 sleek이 답입니다. lucrative는 유리한, 돈이 벌리는, Hazy는 흐릿한, susceptible은 영향을 받기 쉬운, 감염되기 쉬운입니다. Slick은 정기시험에서는 전자제품 같은 것의 slick design, 매끈한 디자인, 이 표현이 최근에 출제됐습니다.
요트 시즌에는 바람을 맞으며 밝은 색상의 큰 돛이 달린 날렵한 범선으로 풍경이 가득합니다.
4번 빈칸은 복합명사의 앞명사 자리입니다. 명사 앞이라고 무조건 형용사나 분사를 답으로 고르시면 안 됩니다. 회계 책임이란 문맥이라서 accounting이 답입니다. C 형용사 accountable은 책임이 있는, 설명할 의무가 있는 이런 의미입니다.
윙클 씨의 회계 책임에는 네이버 및 카카오와 같은 대규모 고객의 감사 및 재무 검토가 포함됩니다.
5번 전치사 고르기입니다. 어떤 은행의 계좌를 개설하다 할 때는 account with 은행을 씁니다. 저는 정기시험 이것과 비슷한 문장에서 of를 고른 적이 있는데요. 사실 이 문제도 쉽지 않죠. Of는 소유의 의미가 있으니까 온라인 계정이 은행 소유가 되는 거라서 의미에 맞지 않습니다.
지불 기한의 전자 알림을 받으려면 한우은행의 온라인 계정을 만드십시오.
6번 동사 어휘 문제입니다. Suspect와 doubt 둘 다 영한 사전에는 의심하다라는 뜻이 있어서 어려운 문제죠. 둘의 의미 차이를 알아두세요. Suspect는 뭐뭐일 것으로 의심되다, 뭐뭐인 것 같다 이런 뜻이고, doubt는 뭐뭐일지 의문이다, 의심하다, 뭐뭇이 아닌 것 같다 입니다. 예문을 드리면 I suspect 덕구 is a thief. 이거는 나는 덕구가 도둑인 것으로 의심된다, 도둑인 것 같다 이고, I doubt 덕구 is a physician. 이거는 나는 덕구가 의사가 아닌 것 같다 이런 뜻입니다. Deter는 단념시키다, 막다. Induce는 유발하다.
그 선수의 경기력은 너무나 탁월해서 누구라도 그녀의 기량을 의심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7번 동사 숙어 고르기입니다. Break through는 뚫고 나아가다, tear off는 잘라내다, 찢어내다, crackdown은 엄중 단속하다, put on, 공연, 연극 따위를 무대에서 하여 관객에게 보이다가 답입니다. 우리가 요즘 많이 말하는 무대를 찢다 이런 표현 때문에 혹시 tear off를 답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영어 tear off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뜻은 없습니다.
베니테즈는 평소 2시간 분량의 노래들에 8곡을 추가하여 1시간 더 연장하면서 꽤 멋진 쇼를 선보였습니다.
8번 문장 뜻에 맞는 구전치사는 on top of, 뭐뭐 외에, 뿐만 아니라 입니다. Beside는 옆에, in addition은 게다가, 그런데 연결부사라서 뒤에 comma 찍고 주어 동사 와야 합니다. 구전치사 in addition to 라면 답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beside에 s가 붙어있는 besides가 뭐뭐 외에, 뿐만 아니라 라는 뜻이라는 거 알아두세요.
최상층에 있는 격식 있는 레스토랑 외에도 1층에 캐주얼 메뉴를 제공하는 카페테리아가 있습니다.
9번 부사 어휘 문제입니다. A는 유감스럽게도, B는 전에, 이전에, C는 보잘것없이, radically 근본적으로가 답입니다.
그 예술가의 독특하고 실험적인 스타일은 전통적인 규범에 도전하여 현대 미술의 경계를 근본적으로 재정의했습니다.
10번 명사 고르기인데요. Foray, 다른 활동 직종에 들어가려는 시도가 답입니다. Commodity, 상품. 그럴듯해 보일 수도 있지만 명사 어휘 문제는 뒤에 나오는 전치사와의 어울림을 생각해 봐야 할 때가 많은데요. 전치사 into와 잘 안 어울립니다. Consignment, 위탁 판매, 이것도 into와 잘 안 어울리고요. C번 depot라고 읽지 마세요. T가 묵음입니다. 창고, 저장소라는 뜻입니다.
셰프이자 라이프스타일 코치인 다나 허드슨은 새로운 스킨케어 사업을 시작하면서 화장품에 대한 그녀의 첫 시도를 발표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 부탁드립니다.
파트별 어려운 실전 문제, 토익 필수 단어, 토익 맞기 뚫기, 문법 기초 강의와 파트별 시험 보는 요령과 공부하는 요령은 제 다른 영상들을 참고하세요.